너무 확 쉬는 경향이 있다고요. 한 5분만 쉬면 되지. 예. 자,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31페이지에 보면 이제 거기 테마 14 부동산 거래 정보망이라고 있죠. 예. 거기 보면은 제일 먼저 그 지정의 동그라미 1번 보세요. 거래정보망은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의 정보교환 체계이다. 해서 개업공인중개사 줄치세요. 시험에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부동산 거래정보망은 개업공인중개사와 의뢰인 상호간에라고 시험에 나와. 개업공인중개사와 의뢰인 상호간이야, 개업공인중개사 상호간이야. 그래요. 의뢰인 들어가면 틀린다는 거요. 부동산 거래정보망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알고 있는 있죠, 시중에 그 뭐 한방, 직방 이런 거 아니야. 일반인들이 접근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개업공인중개사만 들어갈 수 있는 폐쇄망이야. 그래서 유저는 누구다? 개업공이야. 유저는 누구? 개업공. 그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예, 국토교통부 장관 거래정보사업자 지정할 수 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정보망을 지정을 받는데 누가 한다? 국토교통부 장관. 그것도. 그래서 부동산 거래정보망에 시도지사나 등록관청 나오면 틀려. 반드시 누구만 나와야 돼. 그리고 지정 취소도 누가야? 그런데 거기 보면은요, 여러분들 지정도 할 수 있다고, 지정 취소도 어때? 할 수 있다야. 둘 다 뭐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요렇게 되어 있다는 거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됐습니까? 그러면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정하고 지정 취소만이냐? 여러분들 그 밑에 보면 운영규정 봐봐. 네 번째 칸. 운영규정, 지정받은 날로부터 3월 이내 운영규정을 정하여 누구에게 승인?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사항이라는 거요. 운영규정 승인도 누구다? 국토교통부 장관이야. 변경 시에도 승인. 됐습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그래서 무조건 하여간에 국토교통부 장관. 그다음 지정 요건입니다. 지정을 받으려면 일정한 요건을 갖춰야 된다 그랬어요. 그게 지정 요건입니다. 그래서 법에 정해놓은 지정 요건, 즉 전제야, 전제. 부가통신 사업자. 그걸 요구해요. 뭐라고요? 부가통신 사업자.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거기 보면은 이게 2번. 그 2번은 뭐야? 물적 요건이야. 물적 요건으로 컴퓨터 설비를 확보하는 건데 누가 정한? 정보통신부 장관이라고 나오면 틀려. 중개사법엔 국토교통부 장관 외에 장관급으로 등장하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어. 누구?
예? 협회에 국토교통부 장관 말고 나머지 나온다면 금융감독원장 한번 나와. 그러니까 딴 사람 이름 나오면 맞아 틀려? 예, 다른 사람 이름은 나오면 틀려요. 그 다음 여러분들 그 컴퓨터 설비는 누가 갖춰야 되는 거야? 개업공이 갖춘다, 거래정보 사업자가 갖춘다. 거래정보 사업자야. 개업공인중개사가 라고 하면 틀려. 지정받는 사람은 거래정보 사업자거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는요, 인적요건이야. 사람을 갖춰야 돼. 정보처리기사 1인 이상, 공인중개사 1인 이상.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가입요건이요. 누가 가입하는 거요? 공인중개사 하면 틀린다는 거요. 개업공인중개사. 근데 몇 명? 500명. 몇 개 이상 시도? 각 얼마? 뭐가 머리에 찍어 지나가요, 이거? 5230. 그렇지. 52가 30개 주렁주렁 5230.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특히 여러분들 개업공인중개사. 그 다음 여러분들 거기 당구장 표시 읽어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 지정요건은 전부 서류 제출로 일관한다. 공무원의 확인사항 있다 없다? 그러면 서류 제출, 그 문제를 거기서 한번 논해 봅시다. 자, 1번 부가통신사업자로 신고됐음을 1번. 그 뭐 서류 제출이니까 뭘 제출하겠어? 입증자료야. 그래서 보통 뭐냐, 부가통신사업자 신고서 사본 내면 돼. 두 번째, 여러분들 거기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하는 용량과 성능을 갖춘 컴퓨터 제원표 같은 거 내면 돼. 세 번째, 네 번째, 인적요건 뭐 하는 거야? 자격증 사본 내는 거야. 뭘 내? 자격증 사본. 여러분들 특히 네 번째, 사람을 고용한 게 개업공 고용한 거야? 공인중개사야? 그렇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여러분들 자기 사무실 지켜야지 여기 와서 왜 있어? 그래요. 그래서 둘 다 자격증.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거기다 꼭 기억해 놓으세요. 가로 열고 쓰세요. 가입이용 신청서. 뭐라고요? 가입이용 신청서. 그 다음 플러스 등록증 사본. 그래요. 등록증 사본까지 내야 돼. 가입이용 신청서 플러스 등록증 사본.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지정이요. 지정 신청을 하게 되면 며칠 이내 지정해줘? 30일 이내야. 그래서 지정서 교부까지 30일. 3월로 나와. 3월은 뭐냐? 그 밑에 있어요. 지정받은 날로부터 얼마 이내? 지정 신청한 날로부터야 지정받은 날이요. 예? 지정받은 날이야. 예, 지정받은 날로부터 3월 이내 운영규정을 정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 됐어요? 예. 그리고 변경 시에도 승인으로 이 운영규정 거기에다 쓰세요. 거기에 가로 열고 그 밑에다가 변경. 지정 취소 플러스 500만 원 이하 과태료.
지정 취소 플러스 뭐? 그게 그 밑에 지정 취소 사유에 동그라미 1번에 또 있어. 거기 지정 취소 사유에 운영규정 승인 있죠? 근데 운영규정 승인 또 변경 승인 없는 거 요거 다 뭐야 보니까. 그죠? 지정 취소이면서 뭐이기도 해? 500만 원 이하 과태료이기도 하다는 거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요. 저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요. 이게 500만 원 이하 과태료 사유죠. 그죠? 수업했던 거 기억나? 처음이야. 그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했어요. 여기 보십시오. 얘는요, 여기는 뭐야? 거래정보사업자 거야. 요건 뭐요? 협회요. 요거는 뭐요? 요거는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됐어요? 이게 뭐야? 확인 설명. 뭐? 그래요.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누가 500만 원 이하 과태료 부과권자야. 요거는요? 확인 설명이니까. 요거는요? 예? 연수교육이니까 시도지사야. 그래서 500만 원 이하 과태료 처분권자에는 어떻다? 등록관청 시도지사, 국토교통부 장관이 다 들어있다야. 그 다음 부과기준금액. 여러분들 부과기준금액 지금까지는요 이제 뭐 우리가 대충대충 넘어갔지만 이제는 부과기준금액도 꼭 수업할 거예요. 자, 부과기준금액 이렇게 수업했어요. 제가요 운명, 공명, 인연 멋있게 쓰면 인연이 멋있어, 연인이 멋있어. 근데 인연으로 굳이 쓴다 그랬죠. 왜? 아, 전연도 아니고 인연인데. 그죠? 그렇게 굳이 쓴단 말이야 이게. 왜 그러냐? 얘를 놓고요. 부과 기준금액은 이렇게 하라 했어. 가운데 콕 박힌 애가 누구야? 가운데 콕 박힌 애가 이게 300이야. 부과 기준금액이. 요거 얼마야? 요거 부과 기준금액. 그렇지. 이거 부과 기준금액 얼마야? 부과 기준금액이 저렇게 됐었어요. 가운데 콕 박힌 얘가 얼마?
요 명령 위반은 다 뭐? 요거 400. 요게 기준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걸 세분화시켰잖아. 세분화시킨 건 뭐냐면 이거요. 원래의 여러 협회의 명령은 일반 명령 위반은 부과기준금액이 얼마? 근데 공제사업에 대한 개선 명령 그리고 시정명령에 대한 것은 200이었다. 달랐다. 얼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걸 다 기억하고 있네. 400 이게 나오잖아 입에서. 얼마나 고마워. 공부 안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됐죠. 그 다음에 요거요. 요게 원래는 400인데 이거잖아. 여기는 성실 정확하게 근거 자료를 제시 이거였잖아. 그래서 이것만 안 했거나 또는 이것만 안 해. 그랬을 땐 400이지만 둘 다 안 하면 뭐라 그랬어? 그렇죠. 둘 다 안 하면 500이다. 우리가 이렇게 부과기준금액을 이야기했어요. 다시요. 운명, 공명, 인연 할 때, 어이, 얘가 얼마? 얘네가, 아, 이게 기본이었어. 그죠? 단, 여기서 협회에 대한 명령은 공제사업에 대한 건 개선 명령하고 그 다음에 시정명령이 있어서, 그죠? 요 두 가지는 뭐다? 기준금액이 400이다. 그리고 요거는 성실 정확하게는 했는데 근거자료 안 했어? 400이야. 그 다음에 성실 정확하게는 안 했는데 근거자료는 줬어? 400이야. 근데 둘 다 안 하면? 둘 다 안 하면 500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제가 이걸 쓴 이유는 이걸 쓰려고 쓴 게 아니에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쓴 이유는 이거야. 요게 뭐였죠? 요것을 이게 왜 공제 규정이 적혀? 자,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운영규정을 정하여 승인을 받는다. 이건 공제규정을 정하여 승인을 받는다 할 때 이거다, 이거 아니다. 여기 500만, 여기 공해 500만 원 이하 과태료로 이 공은 공제규정 승인 이거다 아니다. 이거 아니란 말이야. 자꾸 이게 운영규정 승인이기 때문에 이게 공제규정 승인으로 내 시험에. 근데 왜 500만 원 이하 과태료 이거? 여기 500만 원 이하 과태료는 뭐요?
공제사업 운영실적 공시야. 회계연도 종료 얼마? 그렇죠. 회계연도 종료 3개월 이내. 어디다? 일간신문 또는 협회보. 그거였어. 이거지. 이거 운영규정처럼 여기도 공제규정으로 자꾸 생각해. 공제규정이다 아니다. 다행인 것은 운영규정 몇 개월 내 승인이야. 여기도 봐봐. 회계연도 종료 몇 개월? 3개월이 서로 일치하고 있어. 그걸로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연수교육에 대한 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여기 마감일을 중심으로 해서 1, 3, 6 해서 여기에는 얼마? 여기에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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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죠. 실제로 500만 원이라도 액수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 그래서 136, 235라 그랬잖아요. 235 땡! 136, 235 땡! 기억나셔요? 예? 나는 분도 있고 안 나는 분도 있고 다양하네요. 뭐 어쨌든 저런 게 여러분들 그 뒷페이지에 다 적혀 있어. 나중에 이게 뒷페이지에 적혀 있다 안 적혀 있다? 적혀 있어. 뒤에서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내용으로 우리가 이거 정리했던 거예요. 일단요, 제발 요거 좀 두 개가 여러분을 괴롭혀. 이거 운영규정 승인이기 때문에 이것도 자꾸 뭐로 생각해? 공제규정 승인 안 받았을 때 500만 원 이하 과태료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 여러분들 설치 운영입니다. 지정받은 날로부터 얼마? 1년. 그래서 30일 3월 1년 틀릴 거요? 안 틀릴 거요? 예. 그 다음 거짓정보 제공에 대한 거 1번 거래정보사업자가 거짓정보를 제공하면 뭐다? 지정취소의 1학년 일반이야. 지정취소의 1학년. 근데 개업공인중개사가 거짓정보를 제공하게 되면 뭐다? 이거는 업무정지다. 그죠? 두 가지는 구별하자. 됐어요? 그런데 요 업무정지에 대한 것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어. 여기 보세요. 개업공인중개사가 거짓정보를 제공했을 시에 요게 법에 이렇게 적혀있어. 이게 7항에 24조 7항에 보면 거짓정보 제공, 그죠? 그리고 거래가 완성됐을 때 지체 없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하지 해야 한다. 이 두 가지가 같이 적혀 있어요. 거짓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거래가 완성됐을 때 지체 없이 거래정보사업자에게 통보하여야 한다 해서 위에 거 위반 시에는 업무정지가 뭐라 그랬어? 거짓 정보 제공할 때 그 업무정지 기준이 여러분들 여태 대답 되게 잘했는데 6개월. 그죠? 근데 거래가 완성됐을 때 지체 없이 통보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면 그때는 기준이 3개월로 같은 조항임에도 불구하고 기준 이걸 어떻게 한다? 달리하는 특징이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도 기억 안 나요? 이게 있잖아. 그러니까 책이 빨리 좀 나오지.